예! 이상한데? <laughs>
왜 이렇게 한심하게 쳐다보냐.
안녕하세요. 초야입니다. 케로 별입니다. 저희는 오늘 여섯 시 첫 차를 타고 서울에서 포항까지 왔습니다. 포항! 동해에서 오늘은 삼척까지.
응?
칠, 삼척 아니야?
아니, 삼척 가면 죽어요.
아, 잠깐!
축산항, 축산항까지.
아, 맞아.
아, 맞아. 축산아.
축산항까지. 아, 오늘은 정정합니다. 포항에서 축산항까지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그래서 가서 이제 밥 먹고, 그러고 내일은 축산항에서 삼척까지.
아, 삼척까지 가면 죽는.
왜 삼촌 그렇게 가고 싶어?
<laughs> 아, 삼척 아니야? 삼척 아니었어? 어쨌든 간에 오늘 별님, 길 안내자 별님 따라서 갈 거예요.
별이 투어.
별이 투어. 믿고 가는 별이 투어.
예. 예.
그러면 갈게요. 안녕. 국밥. 오늘은 국밥을 한 그릇씩 때리고 시작합니다. 국밥. 국밥. 밥을 먹고 왔어요. 그렇다면 커피가 빠질 수 없겠죠? <laughs> 와, 해변가네. 어, 해운대 같아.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바다야.
아, 저 포항제철소 보이네.
아, 저기야?
아, 저쪽이 포항제철소야? 여기가 영일대 해수욕장.
이런 풍경이 삼 일 내내 계속
우! 소리 질러!
올해 왔는데 물 한 명 들어가야 좀 재밌지 않아?
어. 네? <laughs> 네?
<laughs>
<laughs> 무슨 소리죠?
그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그, 그 물보라 치는 거 알지?
네? <laughs> 뭐라고요? 네, 뭐라고요?
빡!
제가 잘못 들은 것 같네요.
내가 지금 일 박 이 일 많이 보는데
아니요, 보지 마세요, 그거. 그, 유해합니다.
물, 물만 보이면 들어가더라고.
지금은 좀 유해한 것 같네.
어, 지나가다 더우면 뭐 좀 들어가고.
어, 그, 어, 니에 들어가고 싶구나, 케로야.
나? 나는 너가 들어가는 걸 보고 싶어.
아니, 난 너가 들어가는 걸 보고
<laughs>
그죠?
싶어.
그치? 별아.
나 참, 할 말이 없네.
가자.
그래.
가자. 그.
뭘, 뭘 가, 가기는! <laughs>
아니,
어우, 야, 햇빛이 뜨거우니까 빕숏이 검었잖아. 해를 흡수해서 엉덩이가 따뜻하다.
저희가 포항을 왜 왔냐면요, 여기는 원래 인증센터가 없는데 그냥 자전거길이 잘 돼 있다고 해서 구경차 왔어요. <laughs> 근데 정말 잘 돼 있네요. <laughs> 어, 완전 여기서부터 힐링 지대로 한다. 바다 구경 실컷 하겠다, 이박 삼 일 동안. 아, 근데 덥기는 하네. 삼십오 도네. 그치, 물에 들어가고 싶어. 가위바위보 해? 누가 들어가나? 진짜 들어가게 한번 해보자. 나 근데 무섭냐? <laughs> 마치 내가 걸릴 것만 같은 이 불안한 기운. <laughs> 와, 진짜 view가 대박이다. 포항으로 오길 잘했네. 진짜 내 언제 진짜 평생 <laughs> 진짜 이래보겠노 싶다. <laughs> 새로 한 팔이라도 자유를 만끽해본다. <laughs> 나도 팔 뻗고 싶다. 한 팔. 우! 또 한 팔. 우! <laughs> 여기 좋다. 저런 어필은 알고 싶지 않은데. 케로 힘내라. 평페달 화이팅! <laughs> 할 수 있어! <laughs> 아직 할만하네, 니. <laughs> 네, 경사도 구 퍼센트의 아주 가뿐한 경사도였습니다. 가뿐하지 않네. 힘드네. <laughs> 야, 저 오른쪽에는 되게 평화로워 보이는데, 바닷가의 해변에. 우린 여기서 이렇게 <laughs> 막 헉헉대고 있다. <laughs> 와, 다운힐! 예! 조심해서 내려가세요. 차, 차. 계속 온다. 차, 차, 차. 갑자기 차가 많다? 야, 근데 자전거 도로가 다 숯불에 가려져가지고 위험하다. 먼저 가? 나 간다, 간다, 간다. 너무 위험한데? 끌까? 차 안 올 때 호다다. Go, go! Go, go, go! 으아! 아, 네. 아, 전부 이상한 소리 내면서 와.
야, 누가 뒤에서 개가 짖는 것 같은 소리야. 뭐야? <laughs> 아, 웃겨. 와, 옆에 봐봐. 경치 미쳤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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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이다. 고프로에는 안 담기는 게 아쉽다. 동해안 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 와, 소리 질러! 다들 이상해요. <laughs> 와, 소리 누구한테 질러! 네. <laughs> 별이가 감당이 안 된답니다. <laughs> 한번 밟아보시죠. <laughs> 힘겨 보인다. 아니, 할 수 있어.
와, 여기 십오 퍼야, 십오 퍼.
와, 진짜 미쳤다. 신오빠.
오, 이십.
야, 저 꾹꾹이로 밀고 가는 거야.
와.
야, 무서운 애야.
와, 나도 힘든데 그렇게 힘들어.
그러니까 지금 저 뒤에 저 가방을 메고 목에.
근데 가야 돼, 빨리.
맞아, 클릭. 빨리 달아야 돼. 와, 나도 힘든데.
이거 왜 이렇게 심박이 낮게 나.
와, 아, 아, 너무 힘들다. 야, 엄지척.
나?
어,
신발이 안 내려온다.
이제 이십 킬로미터 왔거든?
아,
아, 오케이. 오른쪽, 오른쪽. 네네네. 아유, 알겠습니다. 비비비비, 오른쪽. 오른쪽. <laughs> 큰일 나겠네. <laughs> 우리 오늘 바람운도 좋다. 선풍이라고? 예! 아니, 옆으로 좌회전하자마자 이거 뭔데? <laughs> 아, 설마 했다. 아휴. 아, 그래, 이게 동해안의 매력이지. 와, 끝이었나? 차, 차! 아, 다 왔다. <laughs> 야, 헛웃음 나온다. <laughs> 어, 잠깐 서자. 아, 서는 것도 힘들어.
와,
소감이 어떠신가요? <laughs>
실성할 것 같아요. 아, 힘들어 죽겠어요.
평화롭습니다.
와.
좋습니다. 완전 평화로워. 오른쪽! 아주 좋아요. 약간 이게 동해안을 좀 타다 보면 오르막이 나오면 무조건 저길 같아.
맞아. 길로 가야 될 것 같아.
맞아. 근데 알고 보면 평지야. 구름 한 점 없네. 와.
너무 좋은데?
어.
아, 왜 자꾸 달그락거리는 소리는 나나 했네.
행어가 힘이 안 되는 거 아니야? 정비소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원래 이게 이렇게 일직선이어야 돼, 이거는.
약간 바깥쪽으로
음,
응.
나갔네.
바깥쪽으로 휘었어. 일요일날,
달려도 되는 거야?
그러게.
어, 타는 건 아직 괜찮아. 완전히,
자전거 샵 같은 거 알아볼까?
응, 아니.
좋아.
근데 이박 삼 일 가야 되는데.
찐빵이 됐는데.
어, 야, 이거 좀 따끈따끈. <laughs> 신 거 아니겠지?
그, 그,
괜찮겠지? 빵 너나 먹자.
어. 냄새가 괜찮은가?
그, 어, 괜찮은 것 같아.
어.
아, 안 상했어.
아, 그. <laughs>
고급.
계속 치다오나.
야! 물 마시는 캐로. 춤추는 캐로.
어, 저.
다이빙하는 캐로.
너무 아름다운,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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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뷰. 너무 아름다운, 다운. 이거 아닌 것 같아.
어허! 경상북도 영덕군입니다. 짜잔! 따라란. 따라라라라라란. 따라란. 따단. <laughs> 따다단. 바바바바바바. 뭐야? <laughs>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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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제 사십오 킬로미터 왔습니다.
헐. 왕홀이다, 왕홀. 영덕에 왔으면 대게를 먹어줘야죠.
되게 맛있는 대게.
좋아요. 저기가 대게타운이래요. 과행! 에이, 왕대게 저 다리 뽀각해가지고 살 발라 먹고 싶다. 원래 대게철은 겨울이라네요. 근데 또 영덕에 오면 안 먹고 갈 수가 없잖아? 그쵸?
예.
어, 완전 배부르게 먹고 갑니다. 숙소까지 이십 킬로미터. 야, 오징어 진짜 <laughs> 맛있겠다. 어, 사서 가서 맥주랑 한잔 할까? 반건조 오징어예요. 그래서 저희는 지나치지 못하고 <laughs> 구입을 합니다. <laughs> 저 이상한 춤 춰. 어, 그래. 어, 해가 지고 있습니다. 빨리 가야 합니다. 해가 더 지기 전에. 야, 확실히 일교차가 크다. 어. 아까 낮에는 그렇게 덥더만 지금 춥다. 이곳을 방문하는 모든 분들에게 동해의 잠재된 에너지와 거대한 기운을 담아드립니다. 그렇답니다. 야, 야, 너무 무거운데? 지금 내 가방 무게. 야, 이거 보통이 아니야. 아, 너무 깜깜하다. 천천히 가야겠다. 잘 안 보인다. 아씨, 오르막에.
오래나 오르막길 잘 보여.
어, 오르막의 기운이 빼꼼 했을 때 느껴졌다.
좀 길어 보이네.
어, 후. 어둡고 무섭다. 밥 잘 먹고 이게 무섭네. 아, 먹은 거 다 올라오겠네. 아, 살려줘! 오, 무서워. 같이 가, 얘들아. 고독하다. 아무것도 없다. 내가 선두 쓸걸. 와!
다 간다.
와,
우와, 첫 번째, 오늘의 첫 번째 인증센터 도착. 도착. 우! 여기 어디야? 해맞이공원 인증센터. 귀엽다, 인증센터 이렇게 돼 있어. 아.
심야 특집 같다. 도돈 빰빠밤 빰 빰 빰 빰 빰.
이제 얼, 이제 얼마나 남았어?
십 킬로미터 남았고 오르막이 다섯 개 정도 보이네.
어. 어? <laughs> 지금 뭐라 하셨죠?
어, 요게 거대한 산이다.
응.
지나온 거지, 이거는?
아, 지나갈 거 이제.
이렇게 많이 먹지 않을걸.
자.
<laughs> 나 진짜 너무 힘들다 지금. 배가 불러서 힘들어. 가스 활명수 하나 먹어야겠는데? 이야. 야, 차 라이트가 비춰주는 <laughs> 오르막이 <laughs> 화려한 조명이.
나를 감싸고.
아,
나 아까 별이 점 보는 줄 알았잖아. 어, 다섯 개 어필이 보이고.
아 웃겨.
어, 앞으로 한 다섯 개 우리 삶의 위험이 닥치는데 그때마다 아무 생각하지 말고 페달을 굴러 삶이 캄캄하더.
그냥 그치 그치 굴리도록 하여라. 잘 이겨낼 수 있을 것이야. 어, 축산면이야. 이제 오 킬로미터 캐로 말을 잃어가고 있어. <laughs>
아우, 막 여덟 시 넘은 것 같은데 일곱 시밖에 안 돼.
그러니까. 아니, 나 지금 체감한 아홉 시, 열 시야.
응.
아, 또 나타난 오르막. 이곳이 동해안의 묘미. 그래, 어쩐지 낮에 좀 쉽다 그랬어, 동해안이. 동해안 경북이 딱 시작하자마자 본격적이다. 다시 내리막. 여기는 가로등이 하나도 없다. 차, 차, 차. 어, 어, 어. 케로 선수 탈락.
저 탈락이요.
아, 야, 이거 미쳤다리. 케로 끌바야? 무서우니까 내가 천천히 갈게. 같이 가자, 천천히. <laughs> 아니야, 비록 내가 빨리 못 가서 그런 건 아니야. 아, 가장 큰 어필이 여기구나. 야, 십사 퍼센트다. 야, 이 밤에 이런 걸 오를 줄이야. 지금은 일곱 시 십이 분. <laughs> 뒤에서 난리 났어. 무슨 비명을.
저는 빨리 끝내버릴.
<laughs> 이야, 멋지십니다. 울고 싶다. <laughs> 어, 끝인가? 끝인가?
네!
아니, 아니, 나 말고. 어필이 더 간다. 끝이 아니야. 오늘 이렇게 난이도가 있을지 몰랐네요. <laughs> 아, 선생님도 그러십니까? 빠르게 이 고통을 끝내버리겠어. 멍멍. 아우. <laughs> 미, 어머, 무서워. <laughs> 아, 미안해. <laughs> 내가 같이 짖어서 미안해. 자. 아. <laughs> 와. 와. 야, 나 그거 기억해줘. 내 지금 등 뒤에 삼 킬로그램가 매달려 있다는 걸. 와, 토할 것 같아. 오예! 오늘의 오필 끝! 레고, 레고! 물론 속도는 내지 못합니다. <laughs> 어, 어두워서 안 보여서. 드디어 사람 사는 곳이 보인다. 문명에 다가오고 있다. 어, 도착! 어, 바다 냄새가 장난이 아닌데. 끝! 고생하셨습니다. 내일 봐요. 안녕. 따라라라라라. 어, 야, 너네 어디 가?